안녕하세요. 오늘도 삽목을 몇 가지 해볼 거거든요. 이게 뭐야 이거. 앤틱로즈가 아까 물 주다 보니까 앤틱로즈 꽃 폈는데 물렀더라고요. 밑둥이 꽃이 이렇게 지금 이쁘게 폈는데 밑둥이 물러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삽목을 해야 돼요. 이거 제가 쓰는 삽목 크기예요. 피트모스. 저는 이거 피트모스 이렇게 물에다 개놨다가 쓰거든요. 뭐 따로 여기다 뭐 넣거나 하진 않아요. 그냥 물에다 개놔요. 소주컵. 아, 그리고 요 테이프, 제가 이름 쓰는 테이프 궁금하시죠? 이게 마스킹 테이프라고 저희 집에 페인트 칠할 때 쓰는 테이프예요. 이거 쿠팡 들어가시면 팔아요. 뭐 네이버에도 있고. 이거 요번에 제가 주문을 1cm짜리를 했더니 여기 폭이 지금 너무 좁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 넓은 거 사시면 글씨 쓰기 되게 편해요. 이게 얘가 되게 좋은 게 굉장히 잘 붙고 잘 떨어져요. 그리고 끈끈이가 끈적거리는 게 남아있질 않아요. 여기다 소주컵에다가 붙였다가 띄고 다른 화분에 붙여도 잘 붙어요. 저는 요거를 지금 몇 년째 쓰고 있어요. 꿀팁 다 드리는데? <laughs> 요거 되게 좋아요. 근데 마스킹 테이프도 종류가 여러 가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쓰는, 애기들이 쓰는 문구용 마스킹 테이프는 그거는 잘 안 붙어요. 그거는 안 좋고, 인테리어용 마스킹 테이프 쓰시면 됩니다. 펜이 다 어디 갔을까? 아, 이게 앤틱로즈. 아, 앤틱로즈 대품으로 키워갖고, 아, 꽃 진짜 이쁘게 보고 싶었는데 이만큼 키웠는데 이만큼 꽃도 왔는데 물렀어요. 아, 정말 짜증나지요. 그래도 오늘 물 주다가 발견해서 일단 곁순부터 땄어요. 괜찮나? 안 타고 올라갔나? 이거 무름 타고 올라갔으면 삽목해도 소용없어요. 끝에 살짝 잘라보고. 오, 되게 단단하네, 조직이. 아, 별로 썩 좋진 않네요. 그래도 한번 꽂아볼게요. 얘도 곁순. 아, 곁순 얘는 벌써 안 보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칼, 어휴, 칼. <laughs> 손가락이 또 이래. 여기가 벌써 타고 올라갔어요. 위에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속상하네. 요거 어떡해요, 요거. 이렇게 이쁜데. 이 탑수도 잘랐어요. 탑수도 괜찮네요. 4개 나왔어요. 4개. 탑수 4개 나왔는데 일단 한번 꽂아보고. 밑에 있던 곁순은 무름이 타고 올라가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4개. 야, 나쁜 놈, 이놈. 수봉합니다. 수봉. 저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렇게 물에 촉촉하죠? 촉촉, 촉촉. 이렇게 촉촉하게 물에 개놨다가 쓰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꽂고, 일단 여기 피트모스가 물기가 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꽂고 고정핀 해주고, 요게 흙이 지금 촉촉하잖아요. 앤틱로즈 쫙 붙여주고, 이 흙이 한 3일, 4일 날씨 따라 조금 틀리긴 하는데 4일 정도 지나면 이 흙이 말라요. 그러면 저는 이 요 밑에 구멍이 있어서 구멍을 제가 다 뚫었거든요. 3, 4일이면 이 흙이 고슬고슬 말라요. 마르면 저는 그냥 밑에다가 저면으로 물을 줘요. 물을 그러면 얘가 또 쫙 빨아먹고, 또 그 상태로 한 2주, 3주, 그리고 물 먹고 또 마르면 한 번 더 주고, 그럼 한 2주 정도 되잖아요. 그럼 보통 다 뿌리가 나더라고요. 뭐 안 나는 애들은 3주, 4주 만에 나기도 하는데 보통 2주면 뿌리가 돌기 시작하니까. 요게 끝. 앤틱 로즈를 2년 전, 3년 전에 정말 대품으로 키워가고 꽃을 너무 예쁘게 봤었는데, 아이고, 보험이가 하나 더 있긴 할 건데 찾아보면 이렇게 뭐 멀쩡해 보이죠? 애기 아까우니까 요것도 안 됨 말고.
아휴, 갑자기 앤틱을 잡았습니다. 우는 거 아니에요. 오늘도 오전에는 날씨가 좋았다가 지금 바람 너무 많이 불고 먹구름이 잔뜩 끼고 정말 이런 날 감기 걸리기 쉽잖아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녁들 맛있게 드세요. 그럼 이만 갈게요.